올케, 나야. 문 좀 열어주지 않을래?
어, 언니, 왜 갑자기... 아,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올케.
네, 언니 들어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저, 저기, 형우는 출장 간 거 맞지?
네, 어제 갔어요.
아, 올케, 나 할 말이 있는데.
네, 말씀하세요, 언니.
저기, 이거 비밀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그럼요. 비밀로 해드릴게요. 뭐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아, 그게 사실은 내가...
네.
내가 이, 임신을 했어. 사 주 됐대.
네?
근데 남자친구는 애를 원하지 않아.
네? 아, 그러면...
그래도 난 낳을 거야. 혼자서라도 꼭 낳고 싶어.
아, 네. 아이고, 언니. 아, 정말 어쩌다 일이 그렇게...
우리 엄마한텐 절대 말하지 말아줘. 알았지? 우리 엄마 알면 나 진짜 죽어.
네, 그럼요. 언니가 어머님께 알리기 전까지 전 모른 척하고 있을게요.
형우한테도 비밀이야, 꼭.
아, 네. 근데 언니, 지금은 티가 안 나겠지만 개월수 조금 차면 어머님도 금방 아실 텐데 그 전에는 말씀하실 거죠?
아니, 우리 엄마는 절대 낳지 말라고 할 거야. 나 아이 낳고 말할 거야.
그러면 그동안 어디 계시려고요?
아, 그게 올케 정말 미안한데 나 형우 올 때까지만 여기서 지내면 안 될까?
네?
내가 정말 갈 곳이 없어서 그래. 올케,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딱 형우 올 때까지만 지내게 해줘. 그 사이 내가 어떻게든 앞으로 살 집 구해볼게. 어? 형우 출장 사 개월이라고 했지. 그 정도면 시간 충분해. 그 안에 집 구해서 나갈게. 어? 잠깐만 지내게 해주라. 어?
아, 그게 제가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서요. 집에 계속 제가 있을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럼! 나 적응력 좋아서 불편해하고 그런 거 없어. 그리고 나 올케 일할 동안 방해 안 되게 조용히 있을게. 제발 살게 해주라. 어? 나 운영하던 네일샵도 잘 안 되고 돈도 별로 없는 거 알지? 상황이 이래서 친구들한테 말할 수도 없어서 친구네 집도 못 가. 나 지금 여기서 쫓겨나면 모텔이나 가야 될 판이야, 올케.
아, 네. 홀몸도 아니신데 다른 곳보단 그래도 가족 곁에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언니 그럼 집 구하시기 전까지 저희 집에서 지내세요. 저도 최대한 언니 도울게요.
올케, 정말 고마워. 난 올케 처음 봤을 때부터 이렇게 따뜻한 사람일 줄 알았어. 정말 고마워. 근데 나 도울 필요 없어. 밥도 내가 해먹고 청소 빨래 이런 것도 다 내가 할게.
삼 개월 뒤.
올케!
네?
파스타 언제 해줄 거야? 어, 나 배고파.
아, 지금이요? 아직 제가 일이 안 끝나서.
어, 올케, 너무한다. 임신한 시누이 배 곪게 만들 거야?
아, 언니 죄송한데 오늘 제가 일이 늦게 끝낼 것 같은데 오늘만 언니가 해드시면 안 될까요?
뭐? 나 임신한 뒤로 어지러움 느끼는 거 알잖아. 서서 연기 맡으면서 불 앞에 있으라고? 나 진짜 쓰러져.
아, 언니 그럼 배달 음식 어떠세요?
아, 진짜 배달 음식은 용기에서 환경 호르몬 나와서 안 좋은데.
아, 근데 제가 삼십 분 뒤에 화상 미팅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진짜 이번 한 번뿐이다. 카드 어딨어?
네? 카드요?
나 돈 없는 거 알잖아. 왜 이래. 그리고 올케가 바빠서 밥 못 해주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올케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여기 카드요.
올케, 아무리 바빠도 임신한 시누이 신경 좀 써라. 아, 진짜 올케 나니까 이렇게 참는 거야. 알지?
아, 네, 그런데 언니 집은 구하고 계신 거죠?
어? 어, 그럼. 잠깐만 올케. 지금 혹시 내가 뭐라고 좀 했다고 나 나가라고 눈치 주는 거야?
아, 아니요.
올케, 나 임신한 사람이야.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이런 걸로 눈치 주고 좀 그러지 좀 마.
눈치라니요. 곧 형우도 오고 그러니까 한번 여쭤본 거예요.
벌써 형 올 때가 됐나?
네, 한 달 뒤면 올 거예요.
하, 출산 기간 더 늘릴 수 없대?
네?
아, 농담이야, 농담. 너무 놀란다, 올케.
아, 전 이제 미팅해야 돼서 이만 들어가 볼게요.
아, 올케. 내가 아침마다 먹는 빵 있잖아. 그거 다 떨어졌더라. 오늘 자기 전에 미리 시켜놔줘.
아, 네.
그리고 나 이런 말은 유난스러울까봐 진짜 안 하고 싶었는데 내 방 청소 잘하고 있는 거 맞아? 구석에서 먼지 나왔어.
아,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할게요. <laughs>
빨래도 꼭 살균되는 세제 써주고, 알겠지?
아, 네. 일주일 뒤.
올케, 나왔어.
언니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아, 오랜만에 친구들이 보자고 해서 잠깐 만나고 왔어.
혹시 술 드셨어요?
아, 어? 아, 아니, 뭔 소리야. 나 임산부야. 임산부가 어, 어, 어떻게 술을 마셔.
어지러워서 요리하는 것도 청소기 돌리는 것도 잠깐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하시는 분이 어떻게 이렇게 밖에 오래 있다가 오신 거예요?
어? 아니, 그냥 억지로 참았지 뭐. 친구들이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힘든 티를 내겠어.
아, 언니 술 냄새 여기까지 나요.
뭐, 뭔 소리야?
언니, 저도 오늘 톡툰 갔었어요.
뭐, 뭐?
친구분들이랑 재밌게 노시던데요. 소맥에 양맥에 본 적도 없는 폭탄주들까지 제조하시면서 아주 신나게 드셨던 거 봤다고요.
뭐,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취했어?
취한 건 제가 아니라 언니겠죠. 전 술 한 모금도 안 마셨어요. 언니가 친구분들이랑 하는 얘기 듣기 바빴거든요.
어?
언니, 어머님 명의로 몰래 신용카드 만드시고 리볼빙으로 빚 잔뜩 만드신 거 들켜서 집에서 쫓겨나신 거라면서요? 그래서 갈 곳 없어져서 저희 집에 붙어야겠다 생각하셨고, 그런데 올케가 만만치 않아서 임신했다고 뻥치고 편하게 들러붙어서 살고 있다고, 눈치 보다가 나가야 될 타이밍 잡으면 유산했다고 말할 거라고, 머리 좋지 않냐고 자랑하신 것까지 다 듣느라 술 먹을 시간이 없었네요.
와, 왜 이렇게 그렇게 안 봤는데 악취미가 있네? 왜 남이 하는 얘기를 엿듣고 그래?
지금 그게 중요해요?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해요?
아까 다 들었다며. 갈 곳 없는데 어떡해. 애초에 올케가 시누이 말을 잘 들어준 사람이었으면 내가 이런 거짓말까지 했겠어?
백 번 양보해서 갈 곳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 한 거라고 쳐요. 그런데 저랑 같이 지내면서 언니 임산부라는 걸 명패 삼아 저 얼마나 부려먹으셨어요? 또 제 카드는 얼마나 많이 긁으셨나요? 정말 이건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사과받고 싶어서 그래? 그래, 미안해. 내가 거짓말 좀 했어. 근데 올케, 올케도 생각이란 걸 좀 했으면 해. 내가 왜 이런 거짓말까지 하면서 여기 있었겠냐고. 올케가 다른 집 며느리들처럼 사근사근하고 친절한 사람이었으면 내가 이렇게 나왔겠어? 이건 어떻게 보면 올케 잘못도 있어.
아, 진짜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이게 어디서 감히 시누이한테?
시누이고 뭐고 이제 상관없고요. 당장 나가세요.
뭐? 지금 이 밤에 나보고 나가라는 거야? 올케, 나 시누이야, 시누이. 우리 엄마가 너무 잘해주니까 혹시 나도 우스워? 나는 우리 엄마랑 달라. 난 성깔 있는 사람이라고.
저도요.
뭐?
저도 성깔 있다고요.
얘 좀 봐라. 아, 야, 뭐 그래. 한판 뜰까? 그걸 원하니?
아니요. 전 이미 언니한테 펀치를 많이 날려서 괜찮아요.
뭐?
아까 포차에서 얘기 듣자마자 어머님이랑 형우 씨한테 전화했어요. 언니가 임산부 코스프레 하면서 그동안 저 부려먹었던 거 다 말했다고요.
와, 야, 너 진짜야? 진짜 엄마한테 다 말했어?
어머니가 저한테 대신 전해달라고 하신 게 있어요.
뭐, 뭔데?
앞으로 연 끊고 살자고 하시네요.
너 그 말 진짜야? 책임질 수 있어?
아무리 딸이라지만 저라도 언니 같은 자식이면 연 끊고 싶을 것 같아요. 다단계 사기당해서 어머님이 평생 모으고 모으신 돈으로 산 아파트 두 채 홀랑 날려 먹으셨죠.
야, 그건 내가 피해자야.
겨우겨우 취직하면 한 달도 안 돼서 잘리거나 자진 퇴사하셨고요. 언니, 언제까지 그렇게 사실 거예요? 부모님한테 기생해, 동생네 부부한테 기생해. 언니, 이제 그만 정신 차리실 때 되지 않았어요?
야, 긁지 말아라. 모든 사람이 직장을 다녀야 하냐? 자영업자가 맞는 사람도 있는 거지.
그런데 자영업 제대로 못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진짜 못하는 말이 없어?
형우 씨랑 상의 끝났어요.
뭘?
언니 네일샵이요. 저희 건물에서 나가주세요.
뭐?
삼 개월만 봐달라고 했으면서 벌써 이 년째 월세 안 내고 계시죠? 저희가 굳이 이거에 대해 말을 안 한 건 언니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였는데 이젠 배려를 해드릴 이유가 사라졌어요. 한 달 안에 짐 싹 다 빼주세요.
어, 올케 왜 이래? 많이 서운했어?
<laughs> 서운이요? 아니요. 그냥 더 이상 언니랑 엮이면 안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던데요?
아, 올케 미안해. 내가 오죽했으면 그랬겠어. 내가 앞으로 올케한테 잘할게. 어? 네일샵 빼달라는 말은 하지 말아주라. 나 그거 아니면 진짜 돈 나올 데 없어.
제가 알 바 아닌 것 같은데? 언니, 사람이 살면서 최소한으로 지켜야 할 선이란 게 있어요. 그걸 넘으면 신뢰가 무너지고 그러면 더 이상 관계를 이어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니가 넘나들던 그 선을 이번엔 절대 돌아올 수 없을 만큼 넘어가 버리셨어요. 임신한 척을 해서 동생네 집에 기생해야겠다는 생각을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진짜 어디 인터넷에나 돌아다닐 법한 사건을 제가 겪고 있네요. <laughs> 됐고요. 그냥 하루빨리 네일샵 빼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부부한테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야, 너 진짜 독하다. 기어코 돈 없는 사람 돈줄을 막아놔야 속이 시원하냐? 어? 야, 너 지금 내 동생이랑 우리 엄마를 네 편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나 본데. 야, 우리 엄마고 내 동생이야. 내가 우리 언니한테 말하면 기강 한번 싹 다시 잡아놓으면 판 금방 뒤집혀, 알아? 우리 엄마 원래 딸바보라서 금방 용서해줄 거고 형우도 누나들이랑 얼마나 우애가 좋은데 네가 우리 가족 사이를 아냐? 어?
아, 제가 그건 말씀 안 드렸구나. 큰언니도 언니 안 보고 싶어 하세요.
뭐? 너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언니가 왜 날 안 보고 싶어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도 한 성깔 한다고요. 그리고 제가 펀치를 많이 날렸다는 것도 말씀드렸잖아요.
또 무슨 펀치를 날렸는데?
제가 삼 개월 동안 언니 시중 들면서 개고생이란 개고생 다 했는데 그게 다 쇼였다는 걸 알고 열이 너무 받더라고요.
그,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알고 있던 언니 비밀을 말했어요.
비밀?
큰언니가 가지고 있던 명품백이랑 명품 커플시계 두 개 전부 팔아먹고 짝퉁 사서 가져다 놓으신 거예요. 저 그거 전부 다 알고 있었거든요. 좋은 마음으로 봐드렸던 건데.
너 설마 그거 말했어?
네.
너가 그걸 어떻게...
언니가 목소리가 좀 크셔야죠. 친구들이랑 전화통화하면서 자랑하셨잖아요. 꽁돈 만들었다면서. 다 됐고요. 언니 제발 이만 나가주세요.
올케, 나 지금 술 마셨어. 술 마신 사람 밤에 내쫓을 거야? 우리 푹 자고 내일 다시 얘기하면 안 될까? 내가 정식으로 사과할게, 어?
언니, 아까 말했죠? 언니는 선을 넘으셨다고요. 이건 사과로 무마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언니 지금 안 나가시면 저 신고합니다.
뭐? 올케 이렇게 매정한 사람이야? 어? 내 친구들 다 결혼해서 나 갈 곳도 없어.
모텔이라도 가세요.
뭐? 나 모텔은 더러워서 죽어도 못 가.
제 발로 안 나가시니 제가 보내드리는 수밖에.
어, 밀지 마! 밀지 말라고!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그럼 이만 가세요. 멀리 안 나갑니다.
어, 뭐야, 올케 지금 문 잠근 거야? 어, 올케 왜 이래요? 내가 미안해. 우리 대화로 풀자. 어? 이러지 마!
임신한 척했던 개막장 시누이는 결국 저희 건물에서 운영하던 네일샵을 정리했습니다. 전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오고 댁 식구가 모두 모인 자리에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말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른 사촌들한테도 자기가 임신을 했는데 돈 좀 빌려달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달라 하면서 꽤나 큰 돈을 빌렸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께서 일일이 사과하시면서 그 돈을 대신 갚으셨고요. 그리고 매번 사건 사고를 일으키기만 하고 반성할 줄 모르는 시누이에게 가족들은 모두 질려버렸고 지금도 시누이와의 연을 끊고 지내고 있습니다.